셀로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우리의 셀로 오늘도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한 네 번 정도 떨어졌으면 한 번쯤은 반등이 나와줄만 할 텐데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답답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셀로 지금 이 자리 손절할 자리는 더더욱 아니고요. 매도할 자리도 당연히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셀로 얼마 전에 바닥권에서 강한 거래 대금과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승이 나와주었죠. 그리고 뚫기 어렵다는 장기 이평 한번 터치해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두 번까지 터치를 했는데 상승이 안 나와준다면 문제가 많지만 지금 이번에 나왔던 거래량과 대금은요, 앞전에 있었던 셀로의 인생 중에서 가장 높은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세력이 들어왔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하락이 나와주는 이유는 바로 이 lockup 해제 물량과도 영향이 있습니다. 지금 잠겨있는 물량이 삼십사 퍼센트죠. 그래서 우리 세력이 이 조그만한 물량으로 매집을 해서 펌핑이 나와주어야 하는데 lockup 해제 일정이 있다 쳐도 뭐 영 점 오삼 퍼센트씩 빠지니까 세력이 모아가긴 힘들겠죠. 그래서 지금 세력의 주체가 누구냐? 바로 한국 세력입니다. 지금 한국 세력들이 지금 업비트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이 좀 더 기대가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셀로 앞으로의 방향성과 그래서 우리의 대응 구간 그리고 목표가 설정까지 모두 함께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번 영상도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모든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코인 투자하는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내가 사면 떨어진다, 내가 팔면 날아간다 이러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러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무료 추천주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제가 구월 이십구일에 아이큐라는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모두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제가 추천드린 시점은 여기였습니다. 제가 추천드린 다음날 바로 사십오 점 사사 퍼센트라는 상승률 나타내주면서 우리 너무 쉽게 돈 복사를 할 수 있었는데요. 자, 새로운 봉이 시작하기 직전에 제가 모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문자를 받으셔서 이렇게 쉽게 매매하시라 이 말입니다. 자, 매수가 여기에 걸어두고 계속해서 차트를 보지 않아도 알아서 매도가에 걸어놓으면 이렇게 손쉽게 수익이 나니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리고 저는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이라고 해서 종배 개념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다른 것도 볼까요? 네, 제가 구월 이십칠일에 카이토라는 종목 추천드렸죠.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강한 펌핑 나와주면서 이 일 만에 오십일 점 이칠 퍼센트라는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요. 구월 이십육일에는 제가 플라즈마라는 종목 이 구간에서 추천드렸습니다. 상장 빔이 제대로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이 구간을 강하게 지지하고 있어서 냄새가 난다 라고 해서 제가 추천드렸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우리 마음 놓고 본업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역시나 하루 만에 삼십칠 점 팔육 퍼센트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돈 복사 쉽게 할 수 있었는데요. 가끔은 제가 이렇게 불꽃 슈팅 직전에 코인이다 라고 해서 좋은 종목이 있으면 종배가 아니라 이렇게 보내드리기도 합니다. 제가 매일매일 종배 개념으로 종목을 보내드리지만 불꽃 슈팅 직전이 느낌이 나는 코인이 있으면 바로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자, 그 불꽃 슈팅 나왔던 그 종목 아반티스라는 종목이었고요. 역시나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보유기간까지 자세하게 적어서 보내드렸죠. 그랬더니 하루 만에 백십칠 퍼센트라는 상승률 나타나면서 정말 쉽게 돈 복사할 수 있었는데요. 저는 제 계좌에 일주일도 놓지 못하는 종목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선행 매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오로지 차트와 모든 시황 분석을 통해서 갈 수 있는 종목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는데 금전적인 요구 단 하나도 하고 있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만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루 만에 사십 퍼센트 이상 슈팅 나와줄 종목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저에게 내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누구든지 아무런 조건 없이 슈팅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남들 수익 내실 때 우리 함께 수익 내셔야 합니다. 남들 수익 나는 거 부러워만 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쉽고 편하고 안전하게 돈 벌어갈 수 있는 문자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놓치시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불꽃 슈팅 직전에 코인 혹은 오늘 사서 내일 파는 코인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 물려 계신 종목은 우선 그대로 냅두면서 이 수익금으로 대응하시면서 또 나아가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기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의 계좌를 한번 제대로 불려 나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일 분만 집중하신다면 우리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바뀔 것입니다. 자, 우리 홀더 여러분들은요, 코인 매매에 있어서 어떤 부분들이 제일 답답하셨을까요? 저는요, 차트는 계속해서 공부를 하니까 흐름이 보이고 대응 정도 보이지만 문제는 바로 상승이 나와 주어야 하는데 이렇게 하락할 때 제일 답답했습니다. 이러한 하락도 미리 내부자 정보라던가 기사라던가 이런 부분을 잘 알았다면 대응을 더 쉽게 빠르게 할 수 있었을 텐데 그 부분이 정말 아쉬웠는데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는지 재단의 정보와 시황 같은 것들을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소통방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제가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는 저의 채널이 조금 더 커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때문에 운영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구월을 맞이해서 좀 더 적극적으로 손실난 계좌들 본전을 찾을 수 있도록 구독자 이벤트로 본전 찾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이렇게 장중에 소통을 하면서 함께 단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더리움 전량 매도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모지 계속 이렇게 클릭해주신 분들 많으시죠? 그리고 바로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매매를 했느냐. 자, 이렇게 저희가 어떤 걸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냈는지 골고루 우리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찌질하게 손실 난 거는 말하지 않는 둥 그런 거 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디테일하게 제가 얼마를 수익을 내고 함께 얼마를 단타했는지 제가 보여주었었죠. 자, 핫했던 종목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토탈 백팔십육 퍼센트라는 상승률을 나타낼 수 있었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렇게 함께 매매를 하셔서 본전을 함께 찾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 방 너무 들어오고 싶다. 같이 매매는 하지 않더라도 이런 정보 같은 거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의 번호로 소통이라고만 보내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입장하는 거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은데요. 우리 모두 경제적인 자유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좌를 빠른 시일에 퀀텀 점프 시키려면 최근 시장의 트렌드를 잘 파악하셔야 하는데요. 트렌드만 잘 파악하셔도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뭔가요? 바로 트럼프입니다.
얼마 전에 트럼프 가에서 코인 하나 또 새롭게 출시했죠. 단숨에 칠조 원을 벌고 행복해하는 우리의 트럼프입니다. 트럼프라는 이름이 붙어야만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요즘의 코인 시장. 올해 초 트럼프 밈코인 만 팔천 퍼센트 상승, 트럼프 밈코인이 성공적으로 출시하자마자 멜라니아 코인까지 출시했죠. 그 결과 이만 사천 퍼센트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얼마 전에 월드리버 파이낸셜 상장으로 인해서 트럼프 일가가 칠조 원이라는 돈방석 잭팟에 앉았는데요. 가족 사업이라고 비난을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트럼프가 언급을 하거나 트럼프 일가가 매수한 코인들 위주의 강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온도 파이낸스부터 솔라나, 이더리움, 테더 등등 다양한 코인들이 번갈아가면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 속에서 트럼프가 매수한 코인이 없는 구독자 여러분들만 이만 퍼센트는 무슨 오 퍼센트도 수익 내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에서 왜 나는 저런 코인 하나 알지 못하고 정보도 없었는가, 그래서 돈을 못 버는가, 상대적인 박탈감과 소외감을 느끼셨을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실 구독자 여러분, 트럼프 일가는 계속해서 사업을 어떻게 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공개를 하고 흔적과 매집을 남겼었습니다. 우리가 그 정보의 양을 흡수하기가 어려웠을 뿐 여기 보시면 진작에 삼월부터 트럼프가 지속적으로 매집했던 코인이 하나 있죠. 월드리버 파이낸셜 같은 경우에는요, 팔월 말부터 야금야금 올리더니 구월 달에 본격적으로 매집 시작하고 있는 이 트럼프 밈코인, 멜라니아 밈코인 이후에 이을 수익 이만 퍼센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준비하는 그 밈코인. 여러분, 트럼프는 원래부터 친암호화폐 적이었고 그 아들들 일가도 지금 코인 사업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은 우리가 구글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오는 내용들이고요. 그래서 이 새로운 밈코인이 무엇이냐, 제 구독자인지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발산 직전까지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 코인 이름이 무엇인지 영상에서 모두 공개하고 어떻게 매수하고 어떻게 자리를 잡아야 하는지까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렸었는데요. 영상에서 공개하다 보니 여기저기 소문이 퍼져서 우리 소수의 대박도 아니고 수급도 꼬이고 원하는 날 상승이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해주셔서 고마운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이 이만 퍼센트의 새 밈코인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이만 퍼센트의 주인공이 되고 싶으시다면 아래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직도 이만 퍼센트가 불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으시겠죠? 이러한 수익률은 가상의 세계가 아니라 현실의 세계입니다. 지금은 누구도 코인으로 인생 역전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이죠. 이번 불장, 이번 정보 저의 구독자라면 절대 놓치시지 마시고 모두에게 기회는 동등하지만 우리가 선택을 하고 안 하고가 졸업과 횡보를 결정하시는 거겠죠. 저의 구독자 여러분들은 모두가 졸업을 하시길 바라기 때문에 저의 손을 잡고 마지막 발상 직전, 그리고 새롭게 출시할 이 밈코인을 잡으시길 바랍니다.